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 멘토 경제학짱 박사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주위에 너무나도 당연하게 있는 이 기업에 대해서 아주 근본적인 질문부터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아침에 눈 떠서 잠자리에 들 때까지 쓰는 물건, 먹는 음식, 이용하는 서비스, 사실상 모든 게 다 기업이 만든 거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당연하다 보니까 오히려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왜 굳이 기업이라는 이런 조직이 필요한 걸까요? 그냥 시장에서 필요한 사람끼리 알아서 딱딱 거래하면 안 되는 걸까요? 아마 어떤 학생은 속으로 그러네요, 교수님. 그냥 필요한 물건 만드는 사람한테 내가 직접 가서 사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바로 그 수수께끼를 푸는 첫 번째 열쇠가 여기 있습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로널드 코스가 밝혀낸 거래비용이라는 개념이죠. 거래비용? 말이 조금 딱딱하게 들리죠? 괜찮습니다. 아주 쉽게 풀어드릴게요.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시장에서 뭔가를 거래할 때 그 물건값 말고도 들어가는 일종의 숨겨진 비용 같은 거예요. 누가 이걸 파는지 발품 팔아 알아봐야 하고, 가격 협상도 해야 하고, 계약서도 써야 하고, 이런 데 들어가는 시간과 노력이 전부 다 비용이라는 거죠. 자, 상상력을 한번 발휘해 봅시다. 우리가 기업이라는 거 없이 혼자서 자동차 한 대를 만든다고 말이에요. 와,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타이어 회사 따로, 유리 회사 따로, 엔진 만드는 회사 따로, 수천 개가 넘는 부품 회사랑 일일이 만나서 계약을 해야 해요. 이게 끝이 아니죠? 그 수많은 계약서들, 변호사도 없이 혼자 다 검토하고, 조립하는 과정 하나하나 다 쫓아다니면서 제대로 하나 감독해야 한다고요. 이게 가능할까요? 거의 불가능하죠. 시간과 돈이 어마어마하게 깨질 거예요. 바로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무시무시한 거래 비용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기업이 짠 하고 등장하는 겁니다. 기업의 천재성이 뭐냐면요. 이 모든 복잡하고 정신없는 거래들을 그냥 회사 안으로 싹 다 가져와 버리는 거예요. 밖에서 일일이 계약할 필요 없이 그냥 우리 회사 직원들한테 이거 만드세요, 저거 조립하세요 지시하면 끝나는 거죠. 즉, 시장에 보이지 않는 손이 처리하기엔 너무 복잡한 일들을 기업이라는 조직에 보이는 손이 대신 처리하면서 거래 비용을 확 줄여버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기업이 존재하는 가장 핵심적이고 근본적인 이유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 이게 그냥 책상에서 나온 이론이 아니라는 겁니다. 역사가 이걸 증명하고 있거든요. 여기 보이는 이 그림, 바로 세계적인 보험시장 로이즈의 시작인데요. 놀랍게도 17세기 런던의 한 커피숍이었어요. 당시 해상 무역상들이 이 커피숍에 모여서 내 배가 항해하다가 폭풍 만나서 가라앉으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들, 즉 불확실성이라는 엄청난 거래 비용을 줄이려고 서로서로 보증해서 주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바로 거대한 보험 시장의 출발점이 됐다니 정말 드라마 같지 않나요? 와, 여기까지 들으니까 거래 비용 개념이 확 와닿죠? 근데 아마 이런 질문이 생길 거예요. 교수님, 그럼 기업이 존재하는 이유가 딱 그것뿐인가요? 아주 예리한 질문이에요. 당연히 더 있죠. 거래 비용 절감이 기업의 탄생 비화라고 한다면 지금부터 볼 것들은 기업을 더 강하게 만드는 일종의 슈퍼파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정도를 더 꼽을 수 있는데요. 바로 규모의 경제, 팀 생산의 시너지, 그리고 큰 일을 벌이기 위한 자본 조달 기능, 이 세 가지입니다. 자, 하나씩 한번 뜯어볼까요? 첫 번째 슈퍼파워, 바로 규모의 경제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세요. 아주 간단하죠? 한 땀 한 땀 장인이 자동차 한 대를 만들면 당연히 비싸겠죠. 하지만 공장에서 컨베이어 벨트로 수만 대를 찍어내면 어때요? 자동차 한 대당 들어가는 비용은 말도 안 되게 싸지잖아요. 기업은 바로 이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해서 우리가 좋은 물건을 저렴한 가격에 쓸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팀 생산의 시너지 효과예요. 우리 옛말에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 말이 있잖아요. 경제학에서도 이게 똑같이 적용됩니다. 각자 다른 전문 분야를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팀으로 일하면요, 단순히 1 더하기 1이 2가 되는 게 아니라 3이나 4, 심지어 그 이상이 되는 놀라운 효율성이 생겨나요. 서로 아이디어를 주고받고 부족한 점을 메꿔주면서 말이죠. 기업은 바로 이 시너지를 체계적으로 만들어내는 최고의 시스템인 셈이죠. 자, 지금까지 우리는 기업이 왜 존재하는지 그 이유를 파고들어 봤습니다. 그럼 이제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야겠죠? 좋아요. 기업이 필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이 기업이라는 배는 대체 어떤 별을 보고 항해하는 걸까요? 다시 말해, 기업의 최종 목표는 과연 무엇일까요? 전통적인 경제학 교과서의 답은 아주 명쾌합니다. 바로 이윤 극대화예요. 돈을 최대한 많이 버는 거죠. 아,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비용에는요, 장부에 적히는 회계적 비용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기회비용까지 싹 다 포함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제가 제 건물에서 카페를 차리면 월세는 안 나가죠? 하지만 그 건물을 다른 사람한테 빌려줬다면 벌 수 있었을 월세 수입, 즉 포기한 그 가치도 비용으로 계산해야 진짜 이윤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아주 중요한 개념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그런데 말이죠. 요즘 뉴스나 신문을 보면 좀 다른 이야기가 많이 들려요. 기업이 돈만 벌면 다냐? 기업도 사회적 책임을 져야 한다. 이런 목소리들이요. 맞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윤 극대화라는 전통적인 목표가 아주 거센 도전을 받게 됩니다. 이게 바로 오늘날 경영학과 경제학에서 가장 뜨거운 논쟁거리 중 하나예요. 아주 대표적인 두 관점이 이렇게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한쪽에는 노벨상 수상자인 밀턴 프리드먼 같은 분들이 있죠. 이분들은 기업의 유일한 사회적 책임은 법을 지키는 선에서 주주들의 이익, 즉 이윤을 늘리는 것이다 라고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해요.
반면에 아니다. 기업은 주주뿐만 아니라 우리 직원들, 물건을 사는 고객들, 협력업체, 나아가 우리가 속한 사회 전체, 이 모든 이해관계자들의 이익을 함께 고려해야 한다 고 주장하는 현대적인 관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후자의 관점, 즉 이해관계자 이론이 요즘 시대에 딱 맞는 옷을 입고 구체화된 게 바로 뭐냐? 여러분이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ESG라는 겁니다. 기업 활동이 환경, environment에 미치는 영향, 사회, 소셜에 대한 기여도, 그리고 지배구조, 거버넌스가 얼마나 투명하고 윤리적인지를 따져서 기업의 가치를 평가하자는 거죠. 이제 좀 연결이 되시죠?
자, 오늘 기업에 대해서 정말 본질적인 이야기들을 나눠봤는데요. 머릿속이 좀 복잡할 수도 있으니 마지막으로 제가 핵심만 딱딱 짚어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기업은 왜 존재한다고요? 네, 시장에서 일일이 거래할 때 드는 복잡한 거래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둘째, 규모의 경제와 팀 생산의 이점을 활용해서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그리고 셋째, 기업의 전통적인 목표는 이윤 극대화였지만 마지막으로 넷째, 오늘날에는 ESG로 대표되는 사회적 책임이라는 새로운 나침반이 아주 중요해졌다는 것. 이 흐름의 변화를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 질문을 여러분께 숙제로 남겨드리면서 오늘 설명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요즘 인공지능이 사람의 일을 대신하고 많은 사람들이 회사에 얽매이기보다 프리랜서처럼 일하는 gig economy 시대라고 하잖아요. 이런 세상 속에서 미래의 기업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우리가 배운 기업의 본질은 그대로 유지될까요? 아니면 우리가 상상도 못한 완전히 새로운 형태로 진화하게 될까요? 한번 깊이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